네, 지금 현재 시간 열두 시 이십사 분. 네, 저는 어, 이제 출근을 합니다. 어, 오늘 멀리 충남 부여까지 갈 것 같아요. 네. 아, 어제 열한 시까지 예, 촬영을 다 하고 이제 집에 왔다가, 네, 씻고 그냥 추리닝 바람으로 바로 나왔습니다. 네. 어, 오늘 여의도 집합이 네 시, 네 시인데, 어, 이제 막차를 이제 집에서 타고 동대문 역사문화원에서, 네, 이제 엔 십육 번 심야버스를 타고 여의도로 갈 겁니다. 네. 왜? 저는, 어, 지각을 안 하거든요. 네, 제가 제일 먼저 가야 돼요. <laughs> 그 엔 십육 번 버스, 네, N, 나이트의 N, 네, 엔 십육 번 버스를 타고, 네, 이제 갈 건데 좀 시간적 여유가 있습니다. 어쨌든 한숨도 못 자고 출근을 하지만 오늘도 가슴 벅찬 하루를 위해 가보도록 할게요. 아, 코로나가, 네, 거리두기가 해제되다 보니까, 네, 심야버스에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네. 어, 겨우 내렸어요, 겨우. 어, 이제 그분들은 이제 하루를 마감하고 가는 분들, 저는 이제 하루를 시작하는 사람이고, 네, 아유, 잠을 못 잤더니, 네, 아, 비몽사몽이네요. 네.
오, 이제 지금 현재 시각 어, 한 시 사십이 분? 네, 아직 어, 네 시에 출발이니까 아직도 한 약 두 시간 몇 분이냐? 네, 두 시간 이십 분 정도 남았네요. <laughs> 너무 일찍 왔어요. 네. <laughs> 지각하면 안 되니까, 네, 저는 아싸리 그냥 일찍 와버립니다. 네, 그럼 뭐 활기차게 오늘도 여의도, 여의도역 삼 번 출구 앞에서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직장 동료들 기다려 보도록 하고요. 오늘 이제 찍으러 가는 드라마가 네, 사극이에요, 사극. 목이 안 아플까 모르겠어요. 저 물고기는 항상. 음. 어, 아, 지금, 아, 한 두 시 삼십 분. 네. 아, 이제 한 1시간 반만 기다리면 되는데, 아, 커피를 괜히 먹었어요. 어우, 어우, 날씨 파악이 안 돼서, 와, 춥습니다. 네, 아우, 버텨야죠, 뭐. 잠바를 안 챙겨 나온 제 잘못인데, 어우, 추워, 씨. 아, 기다려 보겠습니다. 네, 아우. 아, 너무, 너무 추워가지고, 네, 잠깐, 네, 화장실로 대피를 했습니다. 네, 아우. 어우. 아, 추울 줄 몰랐어요, 진짜. 아, 어제 낮에는 엄청 더웠는데, 네, 좀만 쉬다 나갈게요. 어, 이제 현장으로 가는, 네, 어, 버스, 네, 스타렉스를 탔습니다. 자, 그럼 현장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각 오늘 지금 몇 시지? 일곱 시, 일, 여섯 시 사십 분, 사십 분.
여섯 시 사십 분.
네, 저희는 지금 부여를 도착했습니다. 우리, 저, 우리 직장 동료, 네, 우리 자기소개 좀 부탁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남길입니다.
네, 우리 남기훈.
근데 이거 뭐 찍는 거예요?
아, 형 유튜브. <laughs> 이 전국을 다니면 이렇게 좋은 곳이 정말 많아. 네, 현재 시각 네, 오후 십구 시 삼십 분, 네, 저녁 일곱 시 삼십 분. 네, 모든 촬영이 끝나고 이제 분장 지우고 집에 갈 준비하겠습니다. 네, 그 현재 시각 열 시 오십삼 분. 네, 드디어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아, 무조건 자야 돼요. 네. 딸기 스무디 하나 먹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루 오늘도 가슴 뜨겁게 보내고 마무리하겠습니다.